당신이 기억하는 여름은 어떤 모습인가요? 초록 그늘 아래 불던 시원한 바람, 밤하늘 별빛 속 아이들의 웃음소리. 한때 여름은 그렇게 자연스러운 계절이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 여름은 재난이 되고 있습니다. 기상청에 따르면 최근 십 년간 우리나라의 폭염일수는 연평균 십육 점 삼 일. 그런데 지금처럼 온실가스를 계속 배출하면서 살면 이천백 년엔 팔십오 일, 무려 석 달 가까이 폭염이 이어집니다. 열대야도 예외는 아닙니다. 지금은 연평균 십일 일, 하지만 이천백 년엔 팔십 일 이상 숨 쉴 수 없는 낮, 잠들 수 없는 밤이 여름 내내 계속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길은 있습니다. 지금 우리가 탄소 중립을 실천한다면 폭염일수는 절반 이하, 열대야는 칠십 퍼센트 줄어듭니다. 우리가 바꾸는 건 이산화탄소만이 아닙니다. 이천백 년 여름을 살아갈 우리 아이들의 계절, 지금 당신의 실천이 미래의 여름을 구합니다.